친구의 아내와 결국 선을 넘고야 말았다. 화면 빠르게 두 번 누르면 이야기가 시작됩니다. 가장 친한 친구의 아내, 그녀를 탐하는 순간 내 안의 짐승이 포효하며 깨어났다.
정우 오빠, 요즘 너무 바쁜 거 아니에요? 얼굴 좀 보고 살아요, 우리.
야, 정우, 너 요즘 연애는 안 하고 일만 하냐? 혜림이가 얼굴 보기 힘들다고 잔소리한다.
평범한 친구의 아내, 착하고 예쁜 지훈이의 아내, 나는 끊임없이 이성을 되찾으려 했습니다. 하지만 그녀의 작은 손길 하나, 무심코 건네는 따뜻한 말 한마디에도 나의 내면은 이미 흔들리고 있었죠. 지훈이와 혜림이의 다정한 모습을 볼 때마다 나는 죄책감에 시달렸지만 동시에 그녀를 향한 알 수 없는 갈증에 시달렸습니다. 내 안에서 잠자고 있던 무언가가 조금씩 눈을 뜨는 것을 느꼈습니다. 더 이상 친구의 아내가 아니었다. 깊고 뜨겁고 알 수 없는 열망이 담겨 있었다.
정우 오빠, 저 오늘따라 오빠가 너무 필요해요.
뒷이야기는 풀버전으로 시청해주세요.